자, 쇄골 하근입니다. 쇄골 위 오목하고 요 아래쪽 안쪽에 있는 거예요. 지금 이 사각근이 요 쇄골 상에서 늑골 1, 2번으로 떨어지게 되는데 이 사각근으로 인해서 쇄골 하 공간이 약간 좁아질 수 있습니다. 자, 사각근을 갖다가 최대한 얇게 만들어서 늘려놓고요. 자, 하나, 둘, 셋. 자, 사각근이 지금 이제 twisting shape이 됐기 때문에 굉장히 스트레칭이 되어 있습니다. 자, 그 상태에서 상환을 시술자 방향으로 당깁니다. 하나, 둘, 셋. 그러면 쇄골하 공간이 지금 넓어지고 있죠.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자, 릴렉스해서 원래 상태대로 다시 한번 만들어 주고요. 다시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자, 이렇게 거상을 시키게 되면, 외전을 시키게 되면 쇄골 밑에 있는 공간이 늘어나게 되고, 쇄골하고 1번 늑골을 잡고 있는 그 쇄골 하근이 스트레칭이 일어나게 됩니다. 하나, 둘, 셋. 자, 이렇게.